저로서는 한 3년 만에 다시 작품을 시작하는 건데 그렇게 원하던 <laughs> 노희경 작가님의 작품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정말 너무 의미 있고 뜻깊은 작품이라서 힘든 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사실 선생님들이 배려가 너무 많으셔서 그냥 저는 좀 인사 잘하고 귀염만 떨면 돼가지고요. <laughs> 호박고구마, 호박고구마, 호박고구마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끼리 이렇게 cheer up할 때도 있었고요.
네.
근데 감히 선생님께는 혹시 언짢으시면 어떡하지 하고 막 참고 있었던 촬영 순간이 있었는데 그때 그 세트에 이순재 선생님께서 또 오신 거예요.
아, 네네. 네, 마침, 예.
그래서 네, 좀 정신병자 같은데 <laughs> 아무튼 너무 그 촬영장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고구마!
네.
극중 이름이 박완인데요. 그 완이라는 이름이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이름을 받는다는 거, 그것도 연기하면서 큰 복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완이가 너무 좋아졌고요. 촬영하면서 막내로서의 장단점은 장점만 있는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부탁하고 아무래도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는 점들이 많으니까 여쭤보거나 그러면 너무 잘 알려주세요. 그러니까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어리광 좀 부려도 되고 그냥 좀 까불어도 되고 그러니까. 어떤 책보다도 또 어떤 누구보다도 생생한 그 무엇을 알려줄 수 있는 멋진 꼰대들이라는 걸 <laughs> 작품 찍으면서 느끼게 돼서 그분들을 몰라라 하거나 그분들에게 다가가는 것 자체가 좀 피곤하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젊은 사람들의 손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. 뒤늦게 답변을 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